낙원의문 두 번째 고요한카르코사 첫 번째 관문이에요.
맞다.
요 놈은 이제 뭐 창을 던지고 총도 있고 그런데 우선 중요 패턴 요렇게 도끼를 들면 파란색,
어디 잘 들어간다. 나이스.
뭐야 뭐야 뭐야. 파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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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랑.
총을 들면 빨간색으로 가시면 돼요.
도끼 총 말고 그냥 색깔로 얘기합시다.
그리고 노란색은 무조건 숨이 빠지기 때문에 노란색 장판은 맞으시면 안 돼요.
어, 장판
숨이 축축 빠집니다. 숨 관리가 되게 힘들어요. 그러니까 숨 관리를 되게 잘 하셔야 돼요. 빨간색이었다고 바로 죽는 게 아니고 빨간색이 있고 피가 좀 좀 빠지면서 죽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빨리 피를
콩수들 더 때리면 죽어요. 빨강.
빨강 빨강.
채워줍시다.
저 뭐야, 네임드도 잡아야 돼?
노란색 장판 맞으면은 숨 떨어지는 거고,
와, 이거 개만된다, 애들이.
아직 얘네들은 그냥 스킬 패다 보면
와,
자 이제 도발 써주면은 딜 몰아주고요.
하울링이요.
요거 이제 총이 나오는데 자기 자신이 봤을 때 내가 총이다 그러면은 파티원들 밖으로 빼주셔야 돼요.
총 빼세요. 총 밖으로 빼세요.
어스 방향으로 좀 퍼져요,
그래야지 파티원들이 맞지 않습니다.
총 빼시고.
어스 방향.
나이스 나이스.
자 이제 칼리빈 사술사를 소환했습니다. 이렇게 뜨면은 보스가 데미지 안 들어가기 때문에 주위에 보시면은 위에 밑에 몹이 있는데
뭐야, 이거. 어디 있어? 12시, 12시, 6시.
12시, 12시, 12시.
요걸 이제 파괴를 시키고 죽여야 돼요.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있어요.
파괴는 연포로도 쉽게 되니까 굳이 뭐 파폭 이런 거는 필요가 없습니다.
빨리 잡아야 돼, 빨리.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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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 돼.
부파, 부파.
자 이제 두 마리 처치하면은 무력화가 진행이 돼요. 무력화가 끝났을 때 딜 타이밍입니다. 그때 이때 딜을 많이 모아주시는 것이 되게 중요합니다.
하울링.
나이스. 숨, 숨. 비더가 숨.
숨이요, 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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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
빨간색 있어요.
비더가 숨.
빨간색 있어요.
아, 이거 스킬 다 박아야 돼요. 이걸 썩기 좀 하니 아주 먹었기 때문에.
도끼 파란색,
도끼, 도끼.
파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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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랑.
노란색 장판 피하시고 요거 쿵 따요. 세 번 이렇게 퍼지면서 나가기 때문에 하나 피하고 안으로 들어가던가 계속 밖으로 빠지는가.
쿵딱, 쿵딱, 쿵딱. 하울링이요.
10줄이에요.
기뱅이 숨. 뭐야.
빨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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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강,
자,
빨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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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강.
빨강.
숨이 없을 때는 나가서 숨을 채워. 여기까지 왔어.
좋아, 좋아, 좋아.
네, 도발 써주고 온 김에 이제 딜 타이밍 다시 해주고,
나이스.
하울링.
오, 재밌어, 재밌어.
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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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
장판이 많기 때문에 이때 쉴드를 많이 써주든가 아니면은 뭐 알아서 피하시든가 둘 중에 하나 하셔야 돼요.
좋아, 이 패턴 맞으면 숨 바로, 바로 깎이니까 숨 관리 잘하고.
노란색 장판 두 번, 세
초록색만 웬만하면 채우러 가서 숨
쿵딱.
번.
기뱅이 숨.
숨을 보고서 빨리빨리 숨을 채워주시고, 그다음에 도끼를 던지면 날라오면서 데미지가 들어와요. 그 다음에 다시 총 밖으로 빠져주시고,
나이스, 저 뭐야. 저 마우스 방향, 마우스 방향.
총, 총, 총이요.
와, 누가 맞췄어.
뺐어요, 뺐어요.
킬을.
쿵딱, 쿵딱.
자, 노란색 장판 맞으면은 빨리빨리 숨을 채워주시면 돼요.
숨.
그죠?
그죠? 부파, 부파. 12시 부파. 12시 부파.
노란색 장판은 무조건 피해야 되고, 그 다음에 무적이 됐을
그냥 파티 두개 나눠서 깨죠.
됐다. 와, 씨,
때 쫄이 나왔으면은 쫄부터 파괴를 시키고 죽이고, 그 다음에 무력화를
이게 나오나 그럼?
뭐야.
시켜주면서 데미지를 몰아주는 게 중요합니다.
한 1초 있다 반응하는데? 우리 F4, F4.
또 던졌어요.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첫 번째 관문을 쉽게 지나가실 수 있을 거예요.
너 누구 숨이고, 이거? 기러가 숨이가. 나이스 샷.
나이스. 뭐야. 이제부터가 문제인가?
아, 이제 이거는 독침이거.
자, 두 번째 관문을 시작하겠습니다. 두 번째 관문은 짜잔 패턴은 진행할게요. 여러분들이 몸소 체험을 해서 다 피하셔야 되고 큰 패턴들만, 중요 패턴들만 설명을 하겠습니다.
우리 먹고.
이렇게 바닥 나오는 건 어글자 따라서 이동을 하는데 1초 있다가 기절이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멀리 피하시든가 아니면은 1초 있다가 스페이스바로 옆으로 이동을 하시든가, 그럼 맞지 않습니다.
아,
옆에 파티원들도 맞으니까 파티원들은 없는 대로 이동을 하세요. 그리고 지금 밑에 심해 멜라노스가 떴습니다라고 뜨죠.
바로 위에서 내려와요.
이때 지금 보고가 나타나요.
뒤에, 뒤에.
보고 때 저걸 잡고서 그 다음에 보스를 딜을 합니다.
보고.
근데 이
잡힙니다. 잡혔을 때 저거를 이제 무력화로 풀어주는 건데 안 풀어주면 무조건 즉사합니다.
무릎 뺐어요, 무릎 뺐어요.
이게 막 명치를 치고 있어요.
오케이, 나이스.
그렇기 때문에 빨리빨리 풀어주셔야 돼요.
끝났는데 보고
이건. 요때 잠깐 풀면은 딜 타이밍이 나와요.
숨이요, 숨.
노리고 했다고?
그래서 되게 막 뭐 왔다 갔다 하고 복잡하고 막 장판도 엄청 나오고 막 위에서 막 떨어지고 뭐 장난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워로드가 여기서도 이제 바드, 워로드 이렇게 같이 해서 쉴드를 써주는 게 중요하고, 요 장판들은 워로드는 이제 사실상 카스로 막아주면은 기절도 안 걸리고 데미지도 안 들어오기 때문에 의미 없는 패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케이, 나이스 하울링. 네, 1팟이고요.
천상.
근데 얘도 사실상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데미지가 그렇게 크지 않아. 데미지 큰 거는 사실상 멱살 잡아서 명치 패는 거 그거밖에 없어요.
딜 좋아요, 딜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만 이제 회폭으로 잘 풀어주시면은 쉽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천상 3초.
지금 심해 멜라노스가 소환됐으면 떴죠. 그러면 보고가 뜬 거예요. 보고만 먼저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보스를 딜해 주시면 돼요.
보고요, 보고.
슬램 또 할라 했다.
잡았어요, 보고 잡았어요, 보고 잡았어요.
오케이, 나이스 보고. 오케이. 10줄.
자, 어글자 기절장판 요거 이제 파티원 없는 데로 가서 피해주시고,
2파 천상.
이거 뭐야. 우와, 씨.
그러니까 큰 패턴들이 자꾸 이렇게 나온다고 생각이 들면은 무조건 넬라를 돌려주세요.
좋아요, 저희.
넬라를 막 돌리면 안 되고 패턴이 나올 것 같아 생각이 들면 돌리세요.
바닥, 바닥.
패턴을 모르더라도 딱 보면은 아, 이게 되게 많은 패턴이구나, 피하기 어려운 패턴이구나, 그럴 때만 이렇게 넬라를 돌려주시면 돼요.
숨 확인, 숨 확인. 자기 머리 숨 확인요.
노빌.
하울링이요.
숨 확인. 자기 머리 숨 확인. 어디 볼까? 제가 풀었어요.
오케이, 5줄이다, 이거. 데카도 없고, 괜찮다. 깨는 각이에요. 깨는 각이.
그냥 이거 아대 먹고 그냥 죽이자, 그냥.
난이도 뭔말하네?
죽이자, 빨리.
하울링이요.
아대 먹고 빨리 죽이자.
무력을 지켜.
바로 죽이죠, 그냥. 아들 먹을게요. 먹었어요. 보고 주세요.
자, 다시 장판.
와, 야, 야,
기자, 기자.
아드 먹었는데.
더블.
불 나왔고, 그냥 무조건
아,
밀어요, 밀어요.
그냥 하지 말고 그냥 할까요?
해보자. 어떻게 되는지.
예, 그거 그냥 패보죠.
무력화,
무력화,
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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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력,
무력화.
무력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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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력화.
무력. 나이스. 오, 깼다, 이거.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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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laughs>
네, 이렇게 깨시면 되고요. 그다지 어려운 패턴이 없습니다.
좋아, 좋아.
이제 중요한 거는 세 번째 마지막 보스가 제일 중요하니까.
다시 보호해주세요.
네, 다시 보여요.
<laughs>
원래
자, 이제 세 번째 관문 보스 진행하겠습니다. 기억할 게 16줄, 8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만나자마자 증압 써주시고 딜 몰아주시면은 16줄 됩니다. 16줄까지 뺄게요, 우선은. 자, 16줄 빠지면은 팔각 패턴입니다. 팔각, 팔괴.
일단
어쨌든 이런 패턴이 나오는데 요거는 이제 팀원들끼리 정해서 어디에 쓸지 정합니다. 요거는 시계 방향도 있고 크로스도 있는데 저희는 크로스를 했고요.
8개를 안 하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선택하기 나름이에요.
할 거예요, 할 거예요, 할 거예요.
구슬 와요, 조심.
구슬 와요, 구슬 와요.
구슬 와요, 조심.
자, 16줄 다 깠습니다. 이제 패턴 나오죠. 여기 글씨가 써요. 푸른 구슬을 흡수해야 된다. 그러면은
제 밑에, 제 밑에요.
금색이든 은색을 먹고 그게 반대되는 색깔을 먹어야 돼요. 저희는 지금 크로스, 계속 크로스 해주시면 됩니다. 시계는 계속 돌면 되고,
가자.
이때가 딜 타임입니다.
자,
아들랑 먹어요.
그래서 이때 아드와 화염과 모든 딜을 다 부어주면 됩니다.
안폭 걸렸어요. 현상 다 드렸어요.
아, 이거
네, good.
그러면은 금방 12줄이 됐죠. 나머지는 이제 피하면서 딜을 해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내가 디버프가 걸렸다. 만약에 디버프 창에 디버프가 걸려있다. 그럼 저 밑에 보시면은 왼쪽에 보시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파란색 구슬이 있어요.
현상.
저걸 먹으면은 디버프가 풀리기 때문에 저걸 먹으면서 계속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또 도발이라고 이제 얘기를 해주시고 그때 딜을 이제 몰아주시고,
힘 관리하시고.
자, 디버프 걸리면은 파란색 계속 먹어가면서 하시면 돼요.
아, 현상.
생각보다 카르코사가 저 8개 패턴만 잘 숙지를 하면은 되게 쉬운 보스입니다.
다음이요. 숨관리요, 숨관리.
디버프도 확인하시고 숨도 확인하시고, 그리고 저 8개를 하기 전에 무조건 내 숨을 확인하고 숨 먼저 먹어놓고 저 8개를 진행하세요.
현상 3초.
나중에 숨이 없어서 피가 계속 빠지니까 8줄, 16줄 되기 전에 무조건 숨을 채워놓는 거를 추천을
6줄이라 그랬나요?
네, 12줄이에요.
드립니다.
하울링이요.
이제 도발 또 했죠. 그럼 8줄 됐어요. 한 도발 두 번 하면은 또 8줄 금방 됩니다.
관리 좀 하고 올게요.
그거 와요?
밖으로 빠지는 거예요.
미리 숨 관리 하세요.
예.
7줄.
7줄이에요. 미리 숨 관리.
와,
장갑 미리 미리 만피 채워놔야겠다 이거.
네. 숨 관리 미리 해놔야 돼요.
자, 갔죠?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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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다시 이제 저기 자리로 갑니다. 이거는 지정해 놓은 자리이기 때문에 계속 그 자리에 있었는데 여기서 패턴이 아까랑 틀려요. 한 번 먹고 바꿔서 두 번 먹고 바꿔서 세 번 먹고 네 번째 그 자리입니다.
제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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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자리.
현가 먹어, 현가 먹어.
그 다음에 다시 바꿔서 한 번 먹고, 그러니까 네 번째에 그 자리에서 먹는 게 제일 중요해요.
알겠죠?
다시 여기서 이제 딜을 몰아주고
와,
와.
요렇게 진행하시면 얘도 좀 쉽습니다. 되게. 그러니까 8개만 한만 잘 맞으면은 얘가 이제 쉬운 것 중에 제일 쉬워요.
얘 원래 이래?
인패 용, 인파 용매, 인사,
오, 야야.
오.
도발 또 써주시고 도발 때 딜 몰아주시면은 얘도 쉽게 깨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16줄, 8줄 그때 8개 패턴하고 무력화 때 딜을 몰아준다. 그리고 디버프 생기면 파란색 구슬 먹는다. 8줄 때 구슬을 3번 크로스하고 4번째 제자리, 5번째 크로스, 요것만 기억하시면 되고요. 또 워로드 잠재력 나왔죠. MVP. 워로드랑 가면 사실상 되게 쉬워져요. 보스 레이드가 엄청 쉬워지기 때문에 파티에 워로드 한 명씩은 꼭 데려가는 걸 추천드려요. 다음은 이제 아르카디아의 성역 하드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링크 뒤에 띄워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이게 더보기 해야 돼?
네, 장비 상자 나와요.
아크 두 개 나와.
아이고, 이거 사야 되겠다. 아, 크리.
장갑은 뭐 싸니까.
장갑은 싸니까 가자.
장갑 싸니까.
아니 다들 장갑 쓰실 거예요?
아니 장갑 뭐 없죠.
됐다.
아,
여기까지다. 여기까지 합시다.
<laughs> 아니 장갑을 뭐 있죠?
장갑은 상고로 스킬이야. 별로 그렇게 그닥인데.
상고로.
근데 퍼센트가 너무 높아가지고.
나는 이콜이랑 류탄이 아. 왜 이럴까?
잡았어?
아하.
네,
하드 깼어?
네.
두 번째까지.
두 번째 거 깼어요.
어?
세 번째 건 내일 하려고요.
세 번째까지 안 했어요.
아, 첫 번째, 두 번째 다 깼다고?
네.